예, 반갑습니다. 예, 로또 983회 주기별 분석 조금 자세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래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도움이 되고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좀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일단은 맥을 잡아야죠. 맥을 잡는 번호가 중요하니까. 예. 자, 27번과 37번 이 두 개가 맥을 잡는 번호죠. 그러면은 27번과 37번 이 번호를 최우선 예상 번호로 1순위, 2순위가 아니고 최우선 예상 번호가 됩니다. 27번과 37번이. 그러니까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27번이 나오든 37번이 나오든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27번이 안 나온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27번이 안 나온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이 구간 28, 29, 32, 12주 동안에 지금 쉬고 있죠. 요 구간이 12주 동안에, 그러면 이번에만큼은 12주니까 굉장히 오래 안 나왔죠. 이 구간이 굉장히 오래 안 나왔으니까 28번이 나오든 30번이 나오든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28번이나 30번 두 개 중에서는 반드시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24번. 그러면 우리가 일단 28번하고 30번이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반드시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24번, 26번은 안 나온다고 가정을 할 수도 있겠죠. 안 나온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24번과 26번은. 그래도 28번이나 30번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이것을 1순위 하든 요거를 1순위 하든 했을 때, 이 두 개를 1순위로 봤을 때는 26번은 2순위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두 개가 안 나온다고 봤을 때는 26번을 2순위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28과 30번은 1순위, 그리고 26번은 2순위 이렇게 봐야 됩니다. 27번은 최우선순위, 예, 됐겠죠? 그 다음에 37번을 최우선 예상번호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 37번의 주변의 수 36, 34, 38, 40 이렇게 봤을 때 가장 우선적인 번호가 38번이 1순위가 됩니다. 38번이 1순위 번호, 그 다음에 40번이 2순위, 38번이 1순위요, 그 다음에 40번이 2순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4번이 3순위, 36번은 4순위, 1, 2, 3, 4순위가 됩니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예상번호 27번과 37번을 이 두 개를 최우선 순위로 보시고, 그 다음에 28과 30번 1순위 번호, 28이 1순위가 되든 30번이 1순위 되든 두 개를 1순위 번호, 뭐 두 개가 같이 나올 수도 있겠죠. 가령 예를 든다면은 이 두 개가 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26번은 2순위, 24번은 3순위. 그 다음에 37번을 최우선 순위 번호로 본다면은 38번을 1순위 번호, 40번은 2순위, 그 다음에 34번은 3순위, 그 다음에 36번 이렇게 해서 이 번호 중에서 두 개, 두 개나 세 개, 두 개 내지 세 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당번이 44번이죠. 당번이 44번입니다. 자, 밑에 1번, 2번, 3번. 자, 이 구간은 2주 동안에 안 나왔죠. 2주 동안에. 43번이나 45번은 지난주에 나왔죠. 이 두 개는 지난주에 나온 번호죠. 그러면은 밑에 있는 번호 2번이 유력하게 예상할 수 있는 번호죠. 예, 유력한 예상 번호입니다. 2번이. 예. 자, 그 다음에 자, 5번을 기준으로 두었을 때, 자, 주변의 수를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보면은 8번이 있는 이 구간은 7번이 나왔으니까 0주죠. 7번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0주. 그리고 5번의 주변의 수에 또 2번이 들어가죠. 2주 동안에 안 나온 번호. 그 다음에 4번이죠. 이렇게 봤을 때는 2번을 1순위 번호로 보시고 2번을 1순위, 4번은 2순위, 1순위, 2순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그럼 8번은 3순위가 되겠죠. 그 다음에 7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 자, 여기 6번이 들어갑니다. 6번, 4번, 8번, 10번 이렇게 봤을 때는, 예, 자, 이 구간이 지금 현재 3주 동안에 이 구간이 안 나왔어요. 이 구간에 3주 동안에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10번이 1순위가 되겠고, 10번이 1순위, 4번은 2순위, 8번은 3순위, 1순위, 2순위, 3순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13번, 이 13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본다고 했을 때는 12번이 여기죠. 12, 13, 14, 12, 13, 14. 자, 12번, 12번 이웃수죠. 자, 13번의 주변의 수가 12, 10번, 14번, 16번입니다. 그러면 이 12번을 여기는 이제 보라색 체크를 안 해놨습니다. 이 12번을 1순위 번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12번을 1순위 번호, 10번은 2순위, 13번을 기준으로 뒀을 때 12번은 1순위, 10번은 2순위, 1순위, 2순위, 예, 1순위, 2순위. 그 다음에 14번을 2순위로 보면 됩니다. 1순위, 12번을 1순위, 10번은 2순위, 14번은 3순위. 이렇게 보면은 되지 않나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자, 20번과 21번, 20번과 21번 주변의 수가 이렇게 되죠. 주변의 수가 여기 22번입니다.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쭉 엮어서 봤을 때, 자, 요 밑에 칸은 2주입니다. 2주 동안에 여기 나오지 않았죠. 24번, 23번 이렇게 2주 동안에 출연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 칸은 17번, 18번 역시 2주죠. 2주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 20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는 20번의 주변의 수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볼 때는 17번, 17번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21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는 18번과 22번, 18번과 22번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여기서 23번이나 24번, 23번이나 24번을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만약에 나온다면은 23번이나 24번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온다면은 23번을 선택하는 것도, 23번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17번, 18번, 22번, 23번, 17, 18, 22, 23 이렇게 예상번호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역시 요게는 2주, 여기도 2주, 23과 24의 중에서 하나가 나온다면 23번이 유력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3번. 이렇게 봤을 때, 주변의 수, 자, 34번이죠, 여기가. 이렇게 봤을 때는 33번이 만약에 2월이 된다고 봤을 때는 주변의 수가 안 나와요. 안 나올 수도, 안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안 나온다는 게 아니고, 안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33번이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할 때는 30번이 유력한 예상번호가 될 수 있습니다. 30번이 유력한 예상번호가 될 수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44번을 봤을 때는, 자, 40, 41, 42가 1주죠. 여기에 1주죠. 1번, 2번, 3번은 2주죠. 여기에 2주. 그러면 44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는 2번이 유력한 1순위 번호가 되고, 1순위 번호가 되고, 41번은 2순위 번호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다시 한 번 더 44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2번이 유력한 예상번호, 그리고 그 다음에 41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번과 4번과 8번과 10번과 17번, 18번, 22번, 33번 이 중에서는 번호 일단은 요 중에서는 번호 두 개 정도만, 두 개 정도만 잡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에서는 번호를 한 두 개 정도. 전에도 뭐 앞에 회차에서도 하나도 안 나왔죠. 제가 두 개를 잡으시라고 했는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8개 번호 안에서 두 개 정도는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딱 보시면은, 자, 44번의 주변의 수에서 2번, 5번의 주변의 수에서 2번과 6번, 2번과 4번, 2번과 4번, 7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0번과 4번, 10번과 4번, 그 다음 8번도 역시 들어가죠. 그 다음에 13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2번, 12번, 10번, 예상번호입니다. 10번, 12번, 10번, 예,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14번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0번과 21번의 주변의 수로 봤을 때는 17, 18, 17, 18. 그 다음에 여기서는 22, 23, 22, 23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17, 18, 22, 23 이렇게 예상번호를 컨트롤 해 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27번의 맥을 잡은 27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28, 30, 28, 30을 참고하시는 것이 좋을 거고, 그 다음에 26번 이 두 개를 참고해 보시고, 그 다음에 26번을 또 참고를 해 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33번은 만약에 이월이 안 된다고 봤을 때, 이월이 안 된다고 봤을 때는 30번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4번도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37번 주변의 수로, 37번의 주변의 수로 이렇게 봤을 때는 34번, 34번, 그 다음에 40번, 40번과 34번 이 두 개 중에서, 그리고 38번, 38번을 선택하셔도 되고 40번을 선택하셔도 되고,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 다음에 이 두 개 다 마음에 안 들면은 34번을 보시면 됩니다. 왜? 34번이 33번의 이웃수죠. 33번의 이웃수니까 34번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33, 보너스 번호 33번의 이웃수니까 34번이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만약에 40번이나 38번이 안 나온다고 봤을 때는 34번을 마킹을 하시는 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44번을 봤을 때는 2번을 마킹 하시든지 아니면 41번을 마킹 하시든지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마킹을 해 보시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오히려 제보다 더 분석이 더 정확하시니까, 제보다 분석을 더 잘하시니까, 잘 한번 참고해 보시고, 좋은 또 결과를 한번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예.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